조심스러운 마음입니다. 그래도 우리 대한민국 국민은 정말 위대합니다. 아, 세계가 우리 대한민국을 지켜보고 있고요. 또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세계인들이 대한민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현상을 보면서 정말 민주주의가 저렇게 아, 멋지게 발현될 수 있구나 하는 것을, 예, 감사합니다. 이재명 도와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그런 모습을 보면서 어떻게 저런 것이 가능한가 하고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본래 나라의 국정 운영은 국민들이 하는 겁니다. 다만 국민들이 너무 많은 사람들이니까 국민들 스스로 국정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누군가를 대신 뽑아서, 우리의 대변자를 뽑아서 그 사람으로 하여금 국가 운영을 예, 맡기게 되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국민이 국가 운영을 맡긴 그 사람이 대통령이 되었던, 아니면 국회의원이 되었던, 도지사가 되었던, 시장이 되었던 그 사람이 국민을 대신해서 국정을 운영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겠습니까? 예, 저는 우선 국민들의 입장에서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눈, 국민의 눈높이에서 이 사회를 바라볼 수 있는 눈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야만 국민들의 마음을, 국민들의 심정을 이해할 수 있고요. 국민들의 아픈 마음도 이해할 수 있고, 또 국민들이 아파서 흘리는 눈물이란, 이재명 도와주세요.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국민들이 정말 삶이 힘들어서 눈물을 흘린다면 그 눈물을 닦아줄 수 있는 그런 국민의 대변자가 바로 대통령이든 국회의원이든 도지사든 시장이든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덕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십칠 일이 지나면 유월 삼일이 되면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께서는 우리를 대신해서 대한민국 국정을 대신 운영해줄 그 사람을 뽑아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모두 일곱 분이, 일곱 분의 후보가 나오셨는데 각자 자신이 적임자라고 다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국민들의 양에 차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뉴스를 보니까 중요한 대목이 하나 있었습니다. 여론조사를 하고 그 여론조사 그 내용을 발표한 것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뭐냐 하면 김문수를 지지하는 그 지지자들한테 물어봤어요.
왜 김문수를 지지하냐 그랬더니 김문수의 어떠어떠한 점이 좋아서 김문수를 찍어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야 되는데, 민주당이 싫고 이재명이 싫어서 나는 김문수를 찍어야 되겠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
맞아요, 나도요.
예. 그런데 또 우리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는 사람들한테 물어봤어요. 여러분들은 왜 이재명을 찍으려고 합니까? 했더니 예, 이재명 일 잘하잖아요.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저는 어떤 국민이, 어떤 유권자가 지혜로운 유권자인지 우리 국민들은 분명히 판단해 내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주말인데 예, 모처럼 또 주말을 맞아서 우리 이천 시민들의 가장 소중한 휴식처 설봉공원을 이렇게 산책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재명의 포스터를 보면 이렇게 써 있습니다. 지금은 이재명 이렇게 써 있죠. 이게 무슨 뜻일까요? 지금은 이재명. 지금이 어떻길래 또 왜 이재명인가? 이런 생각 자연스럽게 하지 않을까요? 예, 그래서 제 생각을 좀 말씀드린다면 이렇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지금은 정말 위기 상황입니다. 정말 위기가 아닌 것이 없습니다. 정치는 정치대로, 경제는 경제대로, 교육, 환경, 외교, 국방 모든 것이 위기입니다. 지난 삼 년 동안 국정 운영이 정말 정말 엉망으로 진행되었습니다. 거기에다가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이 세계 일 등 국가 미국에서 예, 트럼프가 당선되어서 미국의 이익을 보호하기 위해서 얼마나 폭력적인 국제 질서를 만들어가고 있습니까? 거기에 정말 지혜롭게 대응을 해야 되는데 윤석열 정권에서는 제대로 대응 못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말 지금 이 시기를 제대로 지혜롭게 대응하지 못한다면 아마도 그동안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노력해서 노력해서 이 만들어낸 이 성과들, 세계에서 십수위에 이르는 이 성과를 예, 다 잃어버릴지도 모릅니다. 지금 이렇게 대한민국이 위기인데 이 위기를 맞아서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어떤 역할이 가장 중요하겠습니까? 두말할 것도 없이 이 위기를 극복해 나갈 수 있는 실력과 능력입니다.
많은 분들이 정당을 보고 후보자를 선택하는 게 대부분의 경우이겠지만 지금 그렇게 대한민국의 상황이 녹록치 않은 겁니다. 단순히 정당만 보고 내가 대통령 후보를 선택했을 때, 예, 그로 인해서 우리 대한민국이라는 국가가 그동안 쌓아 올렸던 그 성과들이, 예, 정말 침몰될지도 모릅니다. 여러분들, 이, 이처럼 대한민국의 이 위기가 심각하고 아주, 아주, 아주 어렵습니다. 이 위기를 극복해 나갈 그 대통령은 반드시 위기 극복 능력이 있는 그러한 대통령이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 경험을 말씀을 드리면 이렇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경기도지사를 하실 때 제가 민선 칠 기 이천시장을 함께하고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코로나 말고도 전 세계적으로도 그렇지만 대한민국에 정말 악재가 많았고요. 또 우리 이천시에는 또 더더구나 악재가 많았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면 기억이 나실 텐데 코로나가 터지고 중국 우한에서 우리 교민들이 예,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일 차 때 아산으로 들어가는데 또 이 차 때는 진천으로 가는데 그 아산 주민들과 예, 진천 주민들이 어마어마하게 반대했습니다. 물론 이해 못할 것은 아니지만 예, 정말 힘든 과정을 통해서 예, 입소를 하고 또 퇴거를 하고 했습니다. 그런데 행안부에서 우리 이천으로 올 삼 차 우한 교민들이 와야만 되는, 국방어학원으로 와야만 되는 상황이 닥쳤습니다. 이천시장인 저로서는 굉장히 굉장히 힘든 상황이었죠. 그래서 우리 당시에 경기도지사를 지낸 이재명 우리 지사님께 상의를 드리고 이걸 좀 정말 멋지게 해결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했더니 여러 가지 지혜를 주셨어요. 그래서 아산과 진천에서는 주민들이 반대 현수막을 걸어서 예, 우리 국민들이 원치 않는 상황 속에서 예, 이렇게 반대를 뚫고 들어와서 계시다 가셨지만 정말 우리 이천 시민들을 설득해냈고 이천 시민들은 반대가 아니라 예, 어서 오셔라. 그리고 편안히 쉬시다 가셔라. 이런 현수막을 걸고서 예, 그렇게 멋지게 했고 대한민국 국민들은 우리 이천 시민을 향해서 박수를 보내줬습니다. 그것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당시에 경기도지사를 지내신 우리 이재명 후보님이 예, 힌트를 주시고 제가 그것을 함께 실천을 해낸 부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그런 위기가 왔을 때 참 그 위기를 극복해낼 그 지혜가 꼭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또 한 경우가 있는데 이것도 기억하기는 좀 싫은 겁니다. 이천이십 년에 우리 이천의 한익스프레스 물류창고에서 큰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서른여덟 분이 돌아가셨는데 물론 거기에 이천 시민은 한 분도 안 계셨지만 그래도 사회적 참사, 아주 규모가 큰 그 상황에서도 다른 지역의 예를 보면 정말 몇 년씩 끌어서 그것이 해결되지 않고 유가족들이 얼마나 힘들어합니까? 또 세월호 사건이나 이태원 참사에서도 그런 일들을 너무나 많이 봅니다. 중요한 것은 유가족의 그 마음들을 다 헤아리고 법적인 부분은 법적인 부분대로 가더라도 그분들이 원래 생활대로 돌아가실 수 있도록 충분히 국가하고 지자체가 그 역할을 다 해줘야 되는 거거든요. 이 부분 관련해서도 경기도지사님 우리 그 이재명 후보께서 당시에 이렇게 하십시다라고 제안을 하셨고 저도 그 생각이 맞아서 함께 노력해서 그 당시에 행, 행안부가 놀랄 정도로 그리고 유가족분들도 정말 서울에 일이 있어서 가시다가 이천시에 다시 오셔가지고 고맙다는 말씀을 하실 정도로 그 부분이 해결이 잘 되었습니다. 그 해, 그 해가 이천이십 년도였는데, 예, 우리 이천시에는 악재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정부로부터 재난관리평가에 있어서 전국 일 등을 하는 해였습니다. 이 말씀을 왜 드리냐 하면 이천시의 자랑이 아니라 바로 그 위기를 극복해 나가는 그러한 과정에 있어서 예, 이재명 도지사가 계셨다는 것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 말씀을 드린 겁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정말 큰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반드시 극복해 나가야 되는데 제가 만나서 경험했던 이재명 후보와 같은 그런 탁월한 위기 대처 능력, 위기 극복 능력을 가진 그런 이재명 후보가 바로 위기를 맞은 이 대한민국을 그 위기에서 구해낼 적임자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이재명이라고 하는 그 슬로건은 지금 대한민국은 위기입니다. 위기에 놓인 대한민국에 있어서는 이재명과 같은 위기에 강한 대통령이 꼭 필요하다라는 그러한 뜻으로 저는 받아들였습니다. 여러분들 제 이야기에 동의가 되시면 이번에 정말 일하고 싶어하는 후보, 우리 이재명 후보를 여러분께서 대한민국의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예, 멋지게 우리 국민들로부터 사랑받고 박수받을 수 있는 그런 대통령으로 기억될 수 있도록 예, 감사합니다. 그렇게 도와주시면 예, 저도 옆에서 할 수 있는 모든 노력들을 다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대한민국은 국민이 주인입니다. 그리고 국가 운영의 주체는 본래 국민인데 국민 스스로 할 수 없어서 국민의 대변자를, 대리인을 세워서 국정 운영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러한 대통령이 되었던 우리 국민들로부터 그 위탁받은 그러한 주권을 행사하는 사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국민의 입장에서 세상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국민의 심정을, 국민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고, 국민이 아파서 눈물을 흘린다면 그 눈물을 닦아줄 수 있고, 국민의 그러한 마음을 헤아려서 국민, 국민의 뜻을 받들어서 국정을 운영할 수 있는 그러한 덕목이 가장 필요하다. 그것도 역시 이재명 후보가 적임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저의 예, 연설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생활 속에 지쳐가지 마.